네, 만화를 보면서 영어를 공부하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벌써 구십 회가 됐네요. 조만간에 백을 가겠습니다. 오늘은 은행에서, 은행 창구에서 어떤 고객과 어, bank teller, 그 앞에서 일하시는 분과의 어, 대화인데 어, 조금 문제가 있어 보입니다. 그리고 저도 이 <laughs> 내용에 다소 공감하는 부분인데 한국과는 조금 차이가 있는 부분이 있을 것 같은데 뭐 모르겠어요. 제가 한국 은행을 사용했던 적이 벌써 옛날이라서 지금은 어떤지 모르겠는데요. 같이 한번 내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기 이제 bank teller가 여기 <laughs> 이 컴퓨터 모양을 보니까 아주 옛날 것 같이 했네요. 그쵸? 뭐 한, 한 거의 삼십 년 전이 아닌가 싶기도 하고요. 그래서 손님이 앞에 여기 있잖아요. 지금 할머니 같이 보이는데 어떤 종이를 이렇게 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은행 직원이 May I help you? 도와드릴까요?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하니까는 이분이 바로 그 종이를 보면서 말씀하시죠. I don't understand this service charge on my bank statement. 그래서 핵심은 뭐 보시다시피 뭐 자기는 이해 할 수가 없대요. 어, 이 bank service charge. 그래서 service charge는 말 그대로 수수료죠. 그리고 뭐 때로는 뭐, 뭐 maintenance charge에서 직역을 하자면 관리 비용. 그래서 어, 은행 계좌를 뭐 관리해주고 거기에 관련된 뭐 여러 서비스를 제공해주는 거. 그래서 대개 매달 뭐 오 불에서 많게는 십 불, 십오 불. 어, 미국은 지금 그러고 있어요. 어, 다만 그 밸런스가 여기도 좀 이따 보겠지만은 최소 그 잔고가 남아있는 금액이 뭐 천 불 미만, 뭐 이천 불 미만 뭐 그랬을 때 어, 그게 적용이 돼서 어, 그 밸런스 밑으로 떨어지면은 그 수수료를 떼어갑니다. 그래서 이 할머니로 보이는 이분이 on my bank statement, 내 그 은행 그 입출금 내역서에 있는 이 수수료를 나는 이해할 수가 없어요 라고 좀 불평 섞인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니까는 이 은행 직원이 얘기합니다. It's because you didn't maintain, you didn't maintain, 유지하지 않았다. 그래서 어떠한 뭐 정해진 뭐 수준, 등급 등을 유지하지 않았다. 뭐를요? Minimum balance. 그래서 최소 그 요구되는 잔액을 in your account, 당신 계좌에 어, 그 금액을 갖고 있지 않아서 그렇습니다. 라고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이 좀 할머니로 보이는 분 어, 말씀이 대박이죠. If I couldn't maintain a minimum balance, 이거는 뭐 가정법이 아니라 그냥 직역을 하면 되겠습니다. 내가 그 최소 잔액 요구되는, 이것은 사실은 required죠. 요구되는 그런 최소 잔액을 maintain 할 수 없었다면 What makes you think? 여기서 대시 생략됐고요. 그래서 뭐, 무엇이 또는 뭐 어떻게 당신은 내가 뒤에 나오는 문장이라고 생각을 합니까? 라고 하는 거죠. 뭐라고요? What makes you think I can afford? Afford 하다는 것은 afford 뒤에 나오는 무엇을 금전적 또는 시간적으로 어, 감당할 수 있는 여유, 형편이 된다라는 뜻이죠. 그래서 what makes you think I can afford a service charge? 내가 만약에 최소 잔액도 유지할 수 없다면 도대체 당신들은 내가 어떻게 그 bank service charge, service charge 수수료를 어, 어, afford 감당할 수 있다고 think 생각할 수가 있습니까? 논리적으로 맞죠. 예, 정말로. 예, 말, 말 그대로 어, minimum balance라는 거는 최소 요구되는 계좌의 잔액인데 그것도 유지하기 힘들 만큼 어려운 사람인데 어떻게 service charge를 감당할 수 있다고 당신들은 생각합니까? 라고 불평 섞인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예, 한국에서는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는데 어, 은행들이 뭐 이건 뭐 가만둬도 그냥 돈 버는 거잖아요. 그래서 사실 뭐 정말 뭐 돈 천불 그냥 은행에 넣어놓고 건들지 않고 매번 뭐 그 limit으로 밑으로만 안 떨어지면은 사실 service charge가 나가지 않는데 간혹가다는 또 그것도 쉽지가 않은 사람들이 있을 수 있잖아요. 뭐 뭐 단 뭐 한 달이든 두 달이든 어떤 뭐 뭐 아주 긴박한 상황이 있었을 때, 예, 그래서 어, 그런 걸 통해서 은행은 고객의 돈을 유치하면서도 최대한 이런저런 어, 명목으로 예, 수수료를 받아가고 있는 거는 어, 아주 대다수의 미국 사람들이 어, 불만으로 생각하는 것 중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어, 지금 창구를 보니까 에프디아이씨라고 써 있네요. 예, 그래서 이거는 Federal Deposit Insurance Corporation 해가지고 어, 미국 연방 뭐 예금 보험 공사. 예, 그래서 어, 은행에 갖고 있는 돈이 뭐 지금 얼마죠? 이게 이십오만 불인가요? 뭐 하여튼 어, 거기까지는 그냥 보장이 되죠. 어, 보장된다는 얘기는 어, 지금 뭐 미국에 있는 몇몇 은행들이 지금 망했잖아요. 말 그대로. 그래서 은행이 정말 뭐, 뭐 파산을 하더라도 어, 에프디아이씨 미국 연방 예금보험공사에서 그 보장해주는 그 고객의 돈을 최대 어, 이십오만 불로 알고 있는데 뭐 저는 확인을 안 해봐가지고 모르겠고요. 거기까지는 보장이 되니까는 또 근데 만약에 돈이 더 많다 그러면은 뭐 은행을 나눠서 안전하게 최대한 보호하고 싶다면 한 곳에 이십오만 불, 또 다른 은행에 이십오만 불, 그렇게 됐을 땐 뭐 두 은행이 다 뭐 파산을 해도 그 돈은 나라에서 보장을 해주니까 걱정할 일이 없겠죠.
어, 아무것도 아닌 내용 같지만은 예, 정말 저희 미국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느끼는 공감되는 그런 내용에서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싶었습니다. 어, 밑에 오셔서 어, 밑에 있는 설명대로 어, 우선 유튜브 가입하시고 가입하신 다음에 예, 제 사이트에 오셔서 모든 거를 공부할 수 있게 제가 어, 어, 그 등급을 올려드리거든요. 그래서 가입하신 다음에 가입하신 분 아이디, 그 다음에 사이트 오셔서 가입하실 때 또 역시 거기서 사용되는 아이디를 어, 밑에 설명대로 이메일로 보내주시면은 어, 사이트의 모든 내용을 공부하실 수 있도록 어, 등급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다른 만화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